온 국민에게 혜택을 주는 국민 앱, 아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아비 시스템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리워드 앱 시장은 약 5천억 시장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쇼핑몰과 카드사 또는 모든 기업들이 사용하는 리워드 방식까지 추산한다면 리워드 앱 시장은 아주 작은 상점일 뿐입니다. 특이한 아이템의 리워드 앱이 만들어지고 그 소문을 듣고 가입했다가 기대에 못 미쳐 다시 삭제하는 것이 리워드 앱 시장의 현 주소입니다. 유저들은 생색내기 혜택에 지쳐있고 값진 혜택에 목말라 있습니다. 그만큼 리워드 시장은 혜택만 꾸준하게 줄 수 있는 아이템이면 잠식하기 딱 좋은 시장이며 아비는 이 시장을 잠식할 준비를 완벽하게 준비한 회사입니다. 리워드 앱이 저평가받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유저들의 심각한 유동성, 즉 가벼운 충성도입니다. 유저의 충성도는 기업 가치의 판단 기준이기도 합니다. 충성도는 사이트를 이탈하지 않으며 평균 활동 시간과 참여를 바탕으로 평가됩니다. 유저의 충성도를 얻으려면 유저에게 가치와 혜택을 줘야만 합니다. 기업 가치를 저평가받는 리워드 시장에서 아비는 그 편견을 깨뜨릴 것입니다. 보통 리워드 회사들은 광고비가 들어오면 수익을 먼저 챙기고 남은 광고비를 주다 보니 유저들이 투자한 시간 대비 보상이 작아 불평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로 인하여 인내하지 못한 많은 유저들이 탈퇴 및 앱을 삭제하게 됩니다. 한 번 삭제된 앱은 두 번 다시 깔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앱 시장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아비는 유저의 보상 불만을 충족시켰습니다. 아비는 단순하게 광고를 보면 포인트를 주는 일반적인 리워드 앱이 아닙니다. 아비는 포털 형태의 리워드 방식을 결합한 국민 어플입니다. 많은 회사들이 포털 형태를 시도하였으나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수익을 중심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꾸준한 혜택을 줄 수 있는 포인트 순환 구조를 만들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비는 많은 서비스 시스템이 충돌하지 않으며 영원히 멈추지 않는 포인트 순환 구조의 알고리즘으로 만들었고 그 안에 거부감 없는 수익 구조를 장착시켰습니다. 아비는 5년간의 기획 개발과 테스팅으로 복잡한 순환 구조의 최적화를 완성하였습니다. 아비 시스템은 톱니바퀴가 한 몸이 되어 멈추지 않는 시계가 되도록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아비의 프레임은 기업과 소상공인 그리고 유저들이 함께 혜택을 누리는 시스템입니다. 기업은 명분 있는 지출을 하고 그 광고비를 받은 아비는 수익으로 챙기지 않고 기업의 이름으로 소상공인 무료 광고를 지원하며 광고를 본 유저들에게 많은 보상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아비도 꾸준하게 올라가는 매출 곡선으로 수익을 올리며 폭풍 성장하게 됩니다. 아비는 시장의 흐름을 무시하지 않으며 아비만의 멈추지 않는 상생의 엔진을 만들었습니다.
특화된 아비 플랫폼의 엔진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스마트폰 속의 모든 화면을 장악한 벌 광고 시스템입니다. 유저의 휴대폰에 어느 화면이든 벌이 날아가서 광고를 보여주며 포인트를 지급하는 아이템입니다. 예를 들어 벌이 날아오면 손으로 누른 후에 위로 올려서 광고를 보고 포인트를 받으면 됩니다. 반면 시간이 없을 때는 벌을 아래로 내리면 3일간 저장되어 시간 날 때 보기가 가능합니다. 이때 보관된 벌 광고는 3일 안에 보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자동으로 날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광고를 보는 도중 다시 보고 싶은 광고가 있다면 스크랩한 후 필요할 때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테스팅 중 다 오픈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아비의 회원은 90% 이상이 자신의 휴대폰의 전체 화면을 광고판으로 사용하는 권한을 허용하였습니다. 기존 모든 어플의 권한 허용과는 의미가 다릅니다. 두 번째, 상생의 길을 기업과 소상공인과 유저가 함께 걷는다. 스폰서 광고, 기업과 국가행정기관이 참여하는 광고로 소상공인의 광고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시를 보시면 벌 광고와 콘텐츠 광고에서 광고 보기를 실행하면 광고 중앙에 스폰서 회사를 0.5초간 보여주고 상단으로 올라가며 자리를 잡고 15초간 노출하게 됩니다. 스폰서 광고를 클릭하면 해당 회사의 홈페이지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기업은 소상공인의 광고를 지원해주고 그 광고비를 받은 아비는 광고를 보는 유저들에게 광고비를 나눠주는 명분 있는 시스템입니다. 국가행정기관과의 면담에서 회사 시스템을 인정받았고 활성 시 광고 지원도 약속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이 스폰서로 가입을 하게 되면 무료 광고를 지원받은 동네 커피숍 사장님은 대기업이 우리 가게를 홍보 지원해줬다며 지인들에게 자랑을 하며 삼성에게 고마움을 갖게 되고 그 소식을 들은 지인들도 삼성을 좋은 시선으로 보게 됩니다. 또한 커피숍 광고를 본 같은 지역 유저들은 삼성이 소외된 골목 상권까지 돌봐주는구나 하며 흐뭇하게 광고를 보고 포인트를 감사히 받게 됩니다. 삼성은 많은 이들에게 고마운 회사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판매자와 유저들의 기쁨, 아비 쇼핑몰. 아비 쇼핑몰 입점은 무료입니다. 아비 포인트로 구매를 해도 아비 포인트가 재생성되며 판매된 해당 상품 판매 마진은 아비는 수익으로 챙기지 않습니다. 구매 유저에게 기본 포인트를 지급하고 판매된 해당 상품을 바로 구매가 가능한 상세 페이지를 안고 포인트를 주려 벌 광고가 나타나게 됩니다. 판매자들이 광고를 따로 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비용 부담이 없습니다. 자동 광고 생성 포인트 지급 시스템은 아비의 자랑입니다.
네 번째, 취미생활로 얻어지는 대박 포인트 콘텐츠 광고. 요즘은 초등학교 아이들의 꿈이 유튜버일 정도로 유튜브가 대세이며 많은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키와 재능 그리고 획기적인 아이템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편집 기능까지 배워야 하는 큰 장벽이 있습니다. 아비는 모든 유저가 소설, 시, 수필, 사진, 생활 정보를 올릴 수 있습니다. 다른 유저가 그 콘텐츠를 시청할 때 광고가 뜨면 그 화면 제공자와 광고 시청자가 포인트 수익을 함께 나눠 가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헛돈을 쓰게 하지 마라. 모든 광고의 타겟 설정. 아비의 소상공인 벌 광고와 콘텐츠 광고는 모두 무료가 가능합니다. 스폰서의 지원을 받기 기다리기 힘든 업체는 유료 신청이 가능합니다. 최소 광고 집행 금액은 5만원입니다. 전단지도 뿌릴 수 없는 금액입니다. 하물며 벼룩시장 광고비도 안 됩니다. 이 금액으로 3,000명에게 내가 원하는 지역, 성별, 연령을 설정하여 광고를 내보낼 수 있습니다. 아비가 자랑하는 소상공인 광고는 유저들에게 신선한 재미와 높은 포인트를 동시에 선사합니다. 소상공인 광고를 이용하여 포인트를 주는 플랫폼은 아비가 최초입니다. 소상공인 광고 모집은 이미 프리랜서 인쇄 플랜이 완성되어 있기에 걱정이 없습니다. 여섯 번째, 광고 재원을 만들어라. 공유 플랫폼 아비의 공유 플랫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1. 라이프 코너 입점은 경쟁 구도로 고정과 유동으로 소상공인을 지원해줄 광고비를 측정하게 됩니다. 2. 유저 공유 수익 환원. 유저가 필요한 업체나 아이템은 당사와 협의하여 앱에 입점하며 연간 소상공인 광고비를 책정하여 수익을 공유하게 됩니다. 3. 타 리워드 업체 연동. 현재 4개의 업체와 연동되어 있고 추후 3개의 업체와 추가 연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유저가 받는 금액 외로 20%의 수익이 발생됩니다. 다양한 포인트 사용처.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 있으며 타사 플랫폼을 연동하여 전국 모든 프랜차이즈 매장에서 쓸 수 있는 쿠폰과 상품권을 포인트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비에겐 최대 30%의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납부 기능, 매달 지출이 발생하는 통신비, 공과금, 국민건강보험료 등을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기본적인 수수료 500원과 10%의 대행 수수료가 있습니다. 추후 교육비와 아비페이 전환, 각종 서비스 가입에 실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상생. 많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타 업체와 상생하겠다고 했다가 실패한 이유들은 최적화가 아니라 금전과 자사 중심의 포커스입니다. 즉, 희생이나 양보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모든 플랫폼은 부유한 기업이나 가난한 소상공인과 혜택에 목마른 유저 모두 등한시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음을 알아야만 합니다. 아비의 빅피처는 결제 시스템 및 포인트 뱅크입니다. 그렇게 모인 소상공인들에게 결제 시스템을 안착시켜 포인트로 결제도 가능하고 일반 결제를 하면 아비 포인트가 쌓이고 계약된 결제 수수료로 자동으로 광고가 나가는 시스템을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아비 시스템은 후발주자가 없을 것입니다. 아비가 주는 혜택을 감당할 회사가 나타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비는 해외 분양을 하여 5년간 로열티를 받아 일정 부분을 소상공인 광고 지원에 쓰도록 기획되어 있습니다. 현재 중국과 화상 브리핑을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계약 조건 및 상세 일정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아비는 이미 성공한 시스템입니다. 감사합니다.